안녕하세요. 흥미로운 어원 이야기로 단어를 쉽게 암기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단어는 laminate인데, laminate 하면은 이게 코팅을 하다 또는 얇은 평면을 입히다 이런 뜻인데, 연관된 단어는 어떻게 되냐면 음식입니다. Omelette, 오므라이스죠. 사실 오므라이스라는 용어 자체도 일본의 발음 그 영향을 받아서 우리나라에 들어왔다 그러는데, 여기 이쪽에 이 LAM 부분은 이건 side를 나타내요. 면이죠. 사실 오므라이스 자체도 얇은 그런 평면 모양의 음식이라 해서 붙여진 거라고 하는데요. 이것의 laminate의 옛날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원래 이렇게 썼어요. lallemelle 해가지고 lallemelle 이 형태였다 그럽니다. 여기서 이쪽 부분이 다 side를 나타내는데, 그런데 이게 나중에 발음 변화를 겪으면서 alemelle 이렇게 돼요. Alemelle 이렇게 되는데 이것이 또 한 번 발음 변화가 생기면서 alemette라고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EM 부분이 앞으로 오면서 OM으로 바뀌고 이 A가 빠지게 돼요. 그래서 오늘날 형태가 거의 비슷하게 되는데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이 T가 나중에 사라지면서 이게 오늘날의 형태인 OME, LET 이 형태를 갖추게 되는데, 이렇게 여기 발음 변화 형태를 거치면서 이제 생긴 게 바로 오므라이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이제 이 laminate와 관련해 가지고 연관된 단어가 좀 상당히 많아요. 어떻게 된 거냐면 일단 lateral이 있습니다. Lateral 하면은 이게 바로 측면에 옆에 이런 뜻이에요. 이게 측면에 옆에. 그리고 unilateral 하면은 한쪽 면만에 또는 일방에 이런 뜻입니다. 이게 이 앞에 uni 하면은 이게 하나를 나타내요. 그래서 한결같은 또는 한결같이 똑같이 있는 제복 이런 걸 갖다가 바로 유니폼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데, 그래서 한쪽 면만에 또는 일방에 이렇게 되는 것이고, 양쪽 면에 양방향에 이런 단어가 있는데 bilateral에서 이렇게 돼요. 이 BI는 둘을 나타내죠. 그래서 바퀴가 두 개면 bicycle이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연결됩니다. 또 collateral도 있어요. Collateral 이렇게 발음되는데 이건 뭐 나란한 또는 뭐 부수적인 이런 뜻입니다. 부수적인 이런 뜻인데 이 COL은 함께라는 뜻이고 이건 굉장히 많이 언급했기 때문에 더 이상 언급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side라는 뜻이죠. Side. Side인데 그 어떤 면과 함께 한다고 해서 면과 나란한 이런 뜻도 있고 또는 면과 함께 함께 같이 나온다고 해서 부수적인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언급할 단어는 latitude라는 게 있어요. 이건 위도란 뜻인데 어떻게 해서 위도란 뜻을 가지게 되냐면 옛날 서양 사람들은 그 유럽에서 보면은 옆에는 대서양이 있습니다. 대서양. 그리고 아래에는 열대지방에서 사막이죠. 사람이 살 수 없는 사막. 그리고 위에는 냉대, 얼어 죽는 땅, 사람이 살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사이에 들어있는 이 면 있죠. 이 지도상에 우리 그 당시에 지도상에 알려진 세계의 이 면을 갖다가 바로 위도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위가 바로 포위할 때 그 위에요. 굉장히 좁다는, 이 제한됐다는 그런 면인데 지도상에 알려진 그 세계의 이 사이드 이런 의미에서 바로 위도라고 됐다 그래요. 이 반대말은 경도인데 경도는 longitude라고 부르는데 이건 굉장히 이제 길게 나가는데요. 그건 해당되는 부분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